안녕하세요. 푸르른 해피여행입니다. 해외 유명 열차들이 부럽지 않는 국내 관광 열차들이 있어요. 관광열차는 색다른 데이트 코스는 물론 부모님들의 효도 관광, 가족여행 장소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다양한 테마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관광열차를 소개할게요. 서해 금빛 열차. 기존의 무궁화호 객실을 개조하여 새마을호 특실 등급으로 운행하고 있으며 장항선을 왕복하는 노란빛이 인상적인 관광열차입니다. 기차 안에서 온돌과 족욕을 체험할 수 있으며 서해 바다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힐링을 할 수 있는 열차입니다. 백두대간 협곡열차. 서울에서 출발해 승부, 양원, 분천들을 지나며 낙동 강비 경길, 청령포, 신타마을 등을 둘러볼 수 있어요. 굽이굽이 협곡 사이를 지나며 쉽게 볼 수 없었던 오지를 탐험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열차로 남녀노소 즐길 수 있어요. 경북 나들이 열차. 2016년까지 운행하던 경북 관광 순환 테마 열차가 재탄생한 것으로 경북 각 지역을 대표하는 테마와 색상으로 외관을 단장했어요. 포토존, 이벤트실, 가족 동반객실, 열차 매점 등을 갖추고 있으며 백두대산 협곡 열차와의 연계를 통해 분천역, 산타마을 관광이 가능해요. 남도 해양열차. 남해안을 지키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본따 만든 외관이며 보성, 순천, 하동, 진주, 마산, 창원중앙, 부산 등 남도의 명소를 한 번에 들릴 수 있어요. 부산과 하동의 차를 맛볼 수 있는 다래실과 마술쇼가 진행되는 이벤트실은 남도 해양열차만의 매력이에요. 평화열차 DMZ. 민통선 내에 위치한 도리산역을 갈 수 있는 유일한 열차이며 6.25 전쟁의 흔적이 있는 연천역과 38선 경계에 위치한 한탄강역을 경유해요. 열차 내부에는 DMZ의 상징인 평화, 사랑, 화합을 테마로 구성된 다양한 갤러리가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더해집니다. 중부 내륙열차. 서울역에서 출발해 충북, 중앙, 영동선을 경유하며 중부 내륙권의 여러 여행지를 거치는 열차입니다. 1인석, 커플룸, 놀이시설 등 다양한 좌석이 있기 때문에 나홀로 여행부터 가족여행까지 다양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 해랑. 호텔과 열차가 결합한 국내 최초의 호텔식 관광열차로 침대, 샤워시설, 소파, TV, 레스토랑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전국여행, 동부여행, 서부여행, 스페셜 코스 4가지로 운영되고 있으며 1인 양 100만원을 호가하는 비용으로 초호화 열차 여행을 할 수 있어요. 바다열차. 오로지 바다만 바라볼 수 있는 기차여행으로 정동진부터 삼척 사이의 동해안을 달리는 바다열차입니다. 모든 좌석이 바닷가를 향해 배치되어 있는 것이 독특한 특징이며 열차 내부는 바닷속처럼 꾸며놓아서 바다열차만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와인 시네마 열차. 와인과 시네마와 열차를 한 곳에 모아둔 와인 시네마 열차는 화려한 외관과 레스토랑과 영화관을 연상시키는 내부가 특징이에요. 서울역에서 영동을 왕복하는 정규 코스 외에도 전국의 관광지와 축제에 따라 여행 상품이 구성되어 있기도 해요. 정선 아리랑 열차.
개방형 전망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모든 좌석에서 정선군의 아름다운 경치를 관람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정선 아우라지, 정선 레일바이크, 화암동굴, 민둥산, 아리랑촌을 구경할 수 있으며 정선 오일장은 아리랑 열차의 핵심 이벤트예요. 오늘은 국내 관광열차를 알아보았습니다. 푸르른 여행 꿀팁 구독하기 누르고 더 다양한 정보 알아가세요.